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인류의 군사과학 상식이 뒤집히는 역사적인 순간, 세계는 그저 경악했습니다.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 극초음속 비행체 하이코어의 비행시험 성공을 통해 극초음속 미사일 위협에 대한 전략적 균형을 단숨에 확보했습니다. 극초음속 무기는 수십 년간 인류의 방어체계에 드리워진 어둠의 장막이었습니다. 이는 마하 오 이상의 속도로 대기권을 스치듯 날아와 기존 레이더로는 탐지가 불가능한 꿈의 무기이자 절망의 무기였습니다. 주변국인 북한, 중국, 러시아 등이 이천이십 년대 들어 연이어 극초음속 무기를 공개하거나 실전 배치하면서 한국을 포함한 서방 동맹국들의 안보는 치명적인 위협에 노출되었습니다. 미국, 유럽 등은 이 새로운 위협에 대한 대응책 마련에 천문학적 자금을 투입했으나 극초음속 추진체 엔진 기술이라는 결정적인 벽 때문에 양산 및 전력화에 어려움을 겪으며 좌절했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공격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선언하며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에서 기술 독립의 섬광이 터져나왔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기술은 극초음속 전쟁의 불가능성을 뒤집은 전략적 비대칭 자산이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이 기술은 대한민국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가 오랜 기간 비밀리에 개발해 온 극초음속 순항 비행체 하이코어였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데이터는 비행시험 결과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비공개 비행시험에서 하이코어가 당초 목표였던 마하 오 이상을 초과하여 마하 육을 돌파하고 고도 이십삼 킬로미터까지 도달했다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모든 회의론을 침묵시키고 한국이 세계에서 네 번째로 극초음속 비행기술을 실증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 성공은 고가의 해외 기술 도입이 아닌 한국 과학자의 불굴의 도전과 독자적인 설계 능력에서 비롯되었음을 명확히 합니다. 미국, 일본, 유럽의 주요 군사 전문지들은 한국의 보도에 경악과 함께 즉각적인 분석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그들의 헤드라인은 한국 극초음속 시대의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다였습니다. 과연 이 하이코어 기술은 주변국의 극초음속 위협을 전략적으로 상쇄시키고 대한민국을 미래 전장의 새로운 주권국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모든 변혁의 현장과 그 이면의 비밀을 파헤친 국제기술 분석가 나레이터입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를 뒤흔든 극초음속 비행체 하이코어의 충격적인 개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이 하이코어 비행시험에 성공했다는 비공개 보도가 터져나오기 전까지 세계 군사 무대에서 극초음속 기술은 소수의 강대국 전유물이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만이 이른바 마하 오 클럽의 핵심 멤버로 간주되었고 나머지 국가들은 그들의 위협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미국의 상황. 미국은 이미 이천 년대 초반부터 극초음속 활공체 에이치지브이와 순항미사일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대 초까지도 스크램제트 엔진의 안정적인 연소 기술과 초고열 내열 소재 문제 해결에 결정적인 난항을 겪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걸쳐 진행된 미 공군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시험은 여러 차례 연기되거나 실패했으며 그 실패의 주된 원인은 마하 오 이상에서의 엔진 재점화 신뢰성 부족이었습니다. 이는 미국이 가진 압도적인 자금력과 하드웨어 인프라에도 불구하고 극초음속 기술이 얼마나 고난도의 소프트웨어적 통제를 요구하는지를 방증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위협. 러시아는 아방가르드 활공체와 킨잘 미사일을 통해 극초음속 전력을 실전 배치했음을 주장하고 중국 역시 둥펑 십칠 티에프 십칠 등을 공개하며 군사적 위세를 과시했습니다. 이들 무기의 가장 큰 위협은 요격의 불가능성이었습니다. 극초음속 활공체의 예측 불가능한 궤적과 순항미사일의 짧은 탐지 시간은 기존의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나 패트리어트 피에이씨 삼 체계의 교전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 방공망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일본과 유럽의 대응. 일본은 미국의 기술에 의존하여 선방위를 위한 고속 활공탄 개발에 집중했지만 독자적인 추진체 기술 확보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 차원의 극초음속 방어 공동개발 이니셔티브 역시 회원국 간의 이해관계와 기술 분산으로 인해 구심점을 찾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상태였습니다. 한국 기술의 비교 우위. 이러한 국제적 배경 속에서 한국의 하이코어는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주로 활공체 에이치지브이 방식에 집중했다면 한국은 순항 비행체 에이치씨엠라는 상대적으로 더 난이도가 높고 정교한 공기 흡입 엔진 스크램제트 계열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실증했습니다. 공개된 데이터에 따르면 하이코어는 고체 로켓 부스터로 초기 가속 후 램 연소 기반의 순항 단계로 안정적으로 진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초고열과 압력 속에서도 엔진의 연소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기체에 가해지는 열역학적 스트레스를 견뎌내는 복합 재료 기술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성공은 미국이 오랫동안 해결하지 못한 핵심 기술적 난제를 독자적인 그리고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돌파했다는 점에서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하드웨어 조립 국가가 아니라 극초음속 시대의 핵심 엔진 기술을 스스로 창조하는 몇 안 되는 국가 대열에 합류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 성과는 강대국들의 극초음속 위협에 대한 전략적 대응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에 주목하게 된 계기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한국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의 하이코어 비행시험 성공 소식이 한국기계공학회 컨퍼런스의 홍보 자료를 통해 외부에 알려지면서였습니다. 군사 기밀로 묶여있던 정보였지만 학술적 성과를 홍보하는 과정에서 마하 육 돌파라는 충격적인 데이터가 포함된 발표 자료가 유출되었고, 이는 곧바로 전 세계 군사 전문 매체들의 메인 뉴스를 장식했습니다. 해외 언론과 전문가들이 왜 한국에 이토록 큰 충격을 받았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이유는 기술 발전의 속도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극초음속 기술에서 미국, 러시아, 중국에 비해 한참 뒤처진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마하 육을 돌파하는 순항 비행체 기술을 독자적으로 실증했다는 사실은 이들 강대국들이 한국의 기술 잠재력을 완전히 오판했음을 의미했습니다. 미국 군사 전문가 존스는 자신의 유명 군사 분석 채널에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성공을 분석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이 수천억 달러를 태우며 고전했던 스크램제트 엔진 연소 문제를 한국은 어떻게 해결한 것일까요? 그들이 공개한 자료에는 이중 모드 연소 제어 기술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독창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따라잡은 것이 아니라 경로를 완전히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기술을 미국식 해법이 아닌 독창적인 경로로 평가하기 시작한 것이 전 세계적 주목의 시발점이었습니다. 화자인 저는 당시 유럽의 한 싱크탱크 포럼에서 이 소식을 접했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러시아의 한 국방 전문가는 얼굴이 굳어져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충격과 함께 패배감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는 공개석상에서 한국의 기술 발표는 국제사회의 투명성을 해치는 선전이다라고 격앙된 반응을 보였지만 사석에서는 우리는 한국이 가진 융합형 인재 시스템을 간과했습니다. 그들의 기술적 집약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라고 인정했습니다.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해외 언론들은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 등 협력기관들에 대한 탐구에 나섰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연구 환경, 인재 양성 시스템, 그리고 정부의 일관된 국방기술 투자 정책에 대해 심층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질문은 한결같았습니다. 어떻게 동방의 작은 나라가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기술 자립을 이루어냈는가? 이러한 전 세계적인 의문과 경악은 저를 한국으로 향하게 만든 강력한 동기였습니다. 저는 이 혁명의 현장, 그 중심에 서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자 했습니다. 저는 긴 여정 끝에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을 둘러싼 첨단 기술은 이미 익숙했지만 저를 놀라게 한 것은 사람들의 효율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모두가 빠르게 이동했지만 서두르는 기색 없이 정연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잘 정비된 기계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속도, 문화, 즉 빨리빨리가 만들어낸 조직화된 힘이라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저는 한국의 첫인상에서 느껴지는 극도의 밀도를 관찰했습니다. 좁은 국토의 고도로 밀집된 인구 그리고 그 속에서 경쟁하며 첨단 기술을 발전시키는 이 나라의 환경 자체가 기술 혁신의 동력이었을 것입니다. 뉴욕의 혼잡함이 무질서에서 온다면 서울의 복잡함은 최대 효율을 위한 치열한 압축에서 오는 듯 했습니다. 저는 하이코어 개발에 깊숙이 관여한 카이스트의 한 교수를 만나기 위해 대전으로 향했습니다. 연구소 주변의 분위기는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그 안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저는 은퇴 후에도 자문 역할을 하고 있는 항공우주 전문가 배 교수를 만났습니다. 그는 연구소 근처의 조용하고 소박한 한식당에서 제 질문에 답했습니다. 저는 배 교수에게 미국의 막대한 예산도 해결하지 못한 스크램제트 엔진 연소 문제를 한국이 어떻게 독자적으로 돌파할 수 있었는지 물었습니다. 배 교수는 담담하게 국물을 마시더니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수많은 변수를 동시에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돈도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연구팀은 가장 단순하고 핵심적인 변수 하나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것은 엔진 내부의 연소 효율을 극대화하는 미세 유체 제어 기술이었습니다. 우리는 백 번의 시뮬레이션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밤새워 실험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우리에게 실패는 선택지가 아니었습니다. 생존을 위한 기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에서 저는 한국 과학자들의 사명감이라는 핵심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논문을 쓰거나 명예를 얻기 위해 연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곧 국가 안보와 국민의 생존으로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압도적인 사명감이야말로 수십 년의 기술 격차를 단 몇 년 만에 따라잡게 만든 진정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을 떠나며 한국의 기술적 성공이 화려한 장비나 막대한 자본이 아닌 이처럼 묵묵하고 강인한 인간 정신의 승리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 나라는 자신들의 힘으로 미래의 생존을 개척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하이코어 개발은 단순한 군사기술의 성과를 넘어 대한민국의 과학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의 난제를 독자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입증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성과의 핵심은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 에이치씨엠 기술과 이를 뒷받침하는 첨단 소재 공학에 있었습니다. 일. 마하 육 돌파의 핵심, 독자적인 엔진 기술. 하이코어의 성공은 dual mode scramjet dual mode SCRAMJET, 디엠에스제이 엔진 기술의 독자적인 실증에 있습니다. 스크램제트 엔진은 마하 오 이상에서 공기를 압축하고 연소시키는 극도로 어려운 기술로 엔진 내부 온도가 이천 도 이상 치솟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연소가 불안정해지면 기체 전체가 녹아내릴 위험이 있었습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이십사 년 비행시험에서 고체 로켓 부스터를 이용한 초기 마하 삼 점 오 가속에 성공한 후 디엠에스제이 엔진을 안정적으로 점화하고 마하 육 점 영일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오 초 이상 마하 오 이상의 속도를 유지하며 순항하는 데 성공했음을 의미하며 연소실 내벽의 냉각 및 유체 제어 기술에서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줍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이 기술을 연소의 신뢰성을 확보한 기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초고열에 버티는 한국형 복합 신소재. 극초음속 비행 시 기체 표면은 천 도 이상의 열을 받게 됩니다. 하이코어 개발팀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소 복합체 기반의 초고온 내열 소재를 독자적으로 개발했습니다. 특히 기체의 가장자리와 공기 흡입구 인렛 부분에 적용된 이 소재는 고온 환경에서도 구조적 안정성을 완벽하게 유지하여 비행시험 중 기체의 변형이나 손상을 최소화했습니다. 이 신소재 기술은 향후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 전반에 파급되어 민간 분야에서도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 전략적 비대칭 우위 확보. 하이코어의 성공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한국의 전략적 억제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했습니다. 하이코어가 순항 미사일 형태로 전력화될 경우 전방 십 킬로미터 이내의 전술 목표를 초토화할 수 있는 위력을 가지면 기존의 방공망을 회피하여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는 북한, 중국, 러시아 등 주변국의 극초음속 무기 위협에 대한 핵 없는 상쇄 전략의 핵심 자산이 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 기술을 통해 핵무기가 없는 상태에서도 대등한 수준의 전략적 위협을 가할 수 있는 군사 강국 오 위권의 위상을 공고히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반응. 이천이십오 년 초 이 소식이 공개된 후 미 국방성 산하의 한 연구기관 보고서는 하이코어의 성공은 미국의 극초음속 기술 개발 전략의 근본적인 재검토를 요구한다. 한국은 이제 협력 파트너가 아닌 기술 리더로서 대우받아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하이코어 개발에 참여한 익명의 한국 관계자는 이러한 평가에 대해 담담하게 우리는 주어진 자원과 시간 속에서 실패를 줄이는 것이 목표였다. 이 기술은 수십 년간 축적된 기초과학의 결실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하이코어는 한국의 군사, 과학, 산업기술이 세계가 뒤집혔다고 느낄 만한 압도적인 수준의 독자 기술 자립을 이루어냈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한국의 극초음속 기술 성공은 단순한 군사적 쾌거가 아니라 이 나라 시민들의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특유의 가치관과 집념이 과학기술 분야에 투영된 결과였습니다. 저는 한국 전역을 다니며 이 성공의 이면을 이루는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서울의 한 대기업 연구소에서 일하는 삼십 대 엔지니어 최 씨는 점심시간에 만났습니다. 그는 한국의 기술 경쟁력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세대는 전쟁 후 폐허에서 무조건 따라잡아야 한다는 일념으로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그 정신이 저희에게는 누구보다 먼저 새로운 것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저희는 실패해도 괜찮다는 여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패는 곧 이 거대한 경쟁에서 도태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경쟁심과 절박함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술 개발 속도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저는 카이스트와 인접한 대전의 한 지역에서 만난 이십 대 대학원생 김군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하이코어 개발팀의 선배들을 언급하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김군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과학자들은 엄청난 압박 속에서 일합니다. 예산은 미국이나 중국에 비해 적지만 결과는 그들보다 더 빨리, 더 독창적으로 내놓아야 합니다. 저희 선배들은 해외 논문 수백 편을 읽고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돌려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찾아냈습니다. 한국 사회의 집단 지성은 단순히 협력이 아니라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두의 절박한 책임감입니다. 저희에게는 나라의 안보가 저희의 연구 실적과 직결된다는 강한 사명감이 있습니다. 저는 또한 경기도의 한 중소부품 제조 공장에서 일하는 오십 대 노동자 이 씨를 만났습니다.
그의 공장은 하이코어에 사용되는 특정 센서 부품을 납품했다고 했습니다. 이 씨는 기름 묻은 손으로 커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저희는 극초음속 미사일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일합니다. 오차 범위 영 점 영일 밀리미터를 맞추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 작은 부품 하나가 이 나라의 방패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대충 할 수가 없습니다. 완벽주의는 저희 제조업의 생명입니다. 이 완벽주의가 모여서 세계적인 기술이 된다고 믿습니다. 이들의 생생한 목소리는 한국의 기술적 성공이 화려한 과학적 이론뿐만 아니라 빨리빨리 속에 담긴 완벽주의 절박함에서 오는 책임감, 그리고 극한의 효율을 추구하는 집단적 사명감이라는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가치관에서 비롯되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정신력이야말로 어떤 선진국도 쉽게 복제할 수 없는 한국만의 진정한 비대칭 자산이었습니다. 하이코어의 마하 육 돌파 소식은 전 세계 군사 및 외교 무대에 즉각적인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미국의 반응. 미국은 한국을 더 이상 단순한 동맹국이 아닌 전략적 기술 경쟁자이자 핵심 파트너로 재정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미 국방부 산하의 첨단 연구기관은 하이코어의 디엠에스제이 엔진 기술에 대한 긴급 분석팀을 꾸렸으며 기술 협력 요청과 함께 미국산 극초음속 무기의 한국 판매 확대라는 상반된 움직임을 동시에 보였습니다. 미국의 유력 일간지 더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의 기술 자립은 미한 동맹을 종속 관계에서 진정한 수평적 관계로 격상시킬 것이라고 논평하며 국제관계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측했습니다. 주변국 반응. 중국, 러시아, 일본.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것은 극초음속 무기를 전략적 우위로 활용하던 중국과 러시아였습니다. 러시아 국영통신은 한국의 발표를 아시아 지역의 군비 경쟁을 부추기는 행위라고 비난했으나 그들의 행동은 달랐습니다. 러시아는 자국 내 극초음속 연구소에 대한 예산 투입을 긴급히 늘렸고 중국 역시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 기술에 대한 재점검에 착수했습니다. 이들의 비난은 한국의 기술력이 자국의 전략적 우위를 실제로 상쇄시킬 수 있다는 공포의 표출이었습니다. 일본은 하이코어의 성공을 접한 후 자국의 고속 활공탄 개발 속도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거세졌고 한국과의 기술 격차를 인정하며 국방비 증액과 독자 기술 확보를 위한 절박한 논의에 착수했습니다.
국제사회 논평과 파급력. 국제안보 전문가들은 하이코어의 성공이 극초음속 무기의 확산 속도를 늦추는 브레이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 유엔 군축 논평가는 이러한 파급력을 은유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한국은 화려한 창공격 무기 대신 창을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방패 대응 기술을 먼저 개발함으로써 세계의 공격만이 능사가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하이코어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아시아의 힘의 균형을 되돌리는 새로운 저울추입니다. 한국의 성공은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국제사회에서 기술 주권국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했으며 전 세계는 이제 한국을 주목하고 그들의 다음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비행체 하이코어의 마하 육 돌파 성공은 대한민국이 이룩한 수많은 기술적 성과 중에서도 가장 전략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이 성과는 단순히 군사적 능력을 과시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에 한국이라는 국가가 가진 기술 독립과 자립 의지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하이코어의 성공은 한국이 겪었던 역사적, 지정학적 난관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자원도 거대한 시장도 없는 상황에서 오직 인재와 기술만이 생존을 위한 유일한 길이라는 철학이 과학자들의 피와 땀으로 구현된 것입니다. 이들의 독창적인 디엠에스제이 엔진 기술은 미국도 해결하지 못한 난제를 가장 한국적인 방식, 즉 극한의 효율성과 집념으로 돌파한 결과였습니다. 이 기술이 전 세계에 던지는 가장 깊은 메시지는 위기 속의 기회입니다. 주변 강대국들의 끊임없는 위협 속에서 한국은 절망하지 않고 그 위협을 상쇄시킬 수 있는 비대칭 기술을 독자적으로 창조해냈습니다. 이는 전 세계의 수많은 중견국들에게 기술 자립과 국가 안보의 길은 강대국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독창적인 해법을 찾는 것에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의 과학자들이 보여준 헌신과 이를 가능하게 한 국민들의 묵묵한 노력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의 헌신은 단순한 직업적 성취를 넘어선 국가와 공동체를 향한 사명감이었으며 이 사명감이야말로 한국의 기술 혁신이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하이코어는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를 위협하는 도구가 아닌 평화와 안정을 지키는 견고한 방패로 기능할 것임을 약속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는 이제 한국을 단순한 기술 추격자가 아닌 미래 기술의 표준을 제시하고 국제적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 플레이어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하이코어 성공은 곧 이십일 세기 새로운 기술 주권 시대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독창적 기술력으로 무장한 대한민국, 그 이름이 곧 국제안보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